금일 시장에 핫 이슈가 있었죠. 글로벌 유니콘 클럽이라고 해서 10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1조 2천억 이상의 가치가 있는 기업들에 대한 소식이 있었죠. CB 인사이트 같은 경우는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러한 사이트인데, 글로벌 유니콘 클럽은 10억 불 이상의 가치가 있는 기업이다. 그리고 100억 이상의 가치가 있다라고 하면 decacorn이라고 쓰고, 1000억 이상의 가치가 있다라고 하면 hectocorn이라고 씁니다. 2019년 1월 현재 전 세계에 300개가 넘는 유니콘이 있다. 글로벌 유니콘 클럽, 그러니까 스타트업, 미국이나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알려주는 부분이죠. 여기서 11개의 회사가 있죠. 국내 기업, 11개의 기업들이 있고 하나하나씩 제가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CB 인사이트는 수백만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분석하여 내일의 기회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한다. 투자를 돕게 하는 사이트예요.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다. 국내 첫 번째 쿠팡 대주주가 손정의 씨죠. 이 로켓 배송이라고 그래가지고 전일 주문을 하면 다음날 배송이 완료되기까지 할 수 있는 로켓 배송. social commerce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social commerce는 직구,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그 가격이 싸지는 부분이 있죠. 한 명이 살 때는 그 가격이 만약에 10,000원이다 그러면 그게 10명이 모이면은 9,000원까지 마진을 조금 포기하면서 많은 부분들을 팔기 위한 부분들, 그게 바로 social commerce의 기초였다. 나무 위키 사이트가 있는 쇼핑 사이트 중에 하나이고 2010년 8월에 오픈했다. 슬로건은 내가 잘 사는 이유, 물건을 잘 사는, 부자로 사는 이유. Social commerce로 시작했던 티켓몬스터, 위메프보다 덩치가 훨씬 커져 11번가 지마켓 옥션과 지금 경쟁하고 있다. 매출액 기준으로는 온라인 쇼핑 사이트 중에 1위, 대주주 손마사오 씨, 손정의 씨죠. 지금 현재 적자를 매년 가지고 있죠. 매출은 늘려가면서 점유율은 높인다. 얘네들의 목표는 점유율을 높이고 점유율 1위를 목표로 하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흑자로 전환된다라고 하면 엄청난 공룡이 되기 때문에 계속 점유율을 높인다. 빠르게 배송하고 싸게 물건을 구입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 적자가 지금 누적되는 부분들이죠. Social commerce라고 해서 이거 어렵게 보시면 안 돼요. Social commerce는 SNS를 활용한 전자상거래를 말한다. 카카오톡도 SNS, 트위터도 SNS, 블로그라든지 웹사이트들, social network 서비스가 될 수 있어요. 모든 부분을 총망라한다. 두 번째 기업은 블루홀이라는 기업이에요. 지금 런칭 시켜가지고 과거 한 게임에 있다가 지금은 넥슨에서 퍼블리싱된 게임이 바로 테라라는 게임이죠. 11년도에 우리나라 게임 대상을 받았죠. 굉장히 역사가 있는 게임이다. 그 다음에 에어라는 게임이 있어요. 게임을 만든 개발사가 바로 블루홀이다. 하나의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3년, 그러니까 시간과의 싸움이고 성공할 가능성이 진짜 어려운 부분들, 개발사들이 이제 퍼블리싱을 위해서, 퍼블리싱이라는 것은 게임을 런칭시키기 위한 부분들, 고객을 접대하고 뭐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되어 있는 그런 게임 업체를 찾아가죠. 개발 업체가 아닌 퍼블리싱 업체들. 그게 넥슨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NC소프트가 될 수도 있고, 뭐 네오위즈 이러한 부분들이 될 수도 있고, 그러한 퍼블리싱 업체들을 찾아가서 게임을 런칭시키는 부분들이 있어요. 넥슨에서 런칭해가지고 게임을 지원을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게임 제작사는 게임을 만들었지만 전국 단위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뭐 PC방이라든지 전국 개인들, 뭐 이런 온라인까지, 그 다음에 스마트폰까지도 이러한 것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그 규모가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고객 응대라든지 게임 개발 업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퍼블리싱하는 업체에다 맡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 제작 업체와 퍼블리싱 업체 사이에 수익 배분이 들어가는 부분이다. 나무 위키가 가장 잘 설명이 되어 있고요. 16년 1월 26일부로 넥슨으로 이관되어 서비스하는 MMORPG다. 2011년 대한민국 게임 대상을 수상했다. 뭐 굉장한 게임이었죠. 크래프톤 같은 경우 지금 장외 시장이 있어요. 액면가 500원, 자본금 39억 8,700만 원. 자, 얘네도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 지금 2019년 12월 10일 기준으로 장외 주가가 38만 5천 원이다. 옐로 모바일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이 회사 자체는 독특한 회사예요. 어떻게 보면 창투사 쪽일 수도 있는 부분이고, 벤처기업들을 하나하나 그러니까 자회사로 편입시켜 나가는 부분들도 있고요. 참 이게 머리를 잘 쓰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아이마케팅 코리아, 처음에 마케팅 회사로 출발했는데 100억 원의 투자를 받고 옐로 모바일로 사명 변경하고 옐로 디지털 마케팅 그룹을 설립하고 154억 원 투자 유치, 60억 원 투자 유치, 92억 원 투자 유치, 100억 원 투자 유치, 5억 6 맥쿼리 캐피탈로부터 115억까지 투자 유치를 받았다.
1,000만 달러 하나 115억의 투자 유치를 체결했다. 지금도 실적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계속 마케팅 콘텐츠, 뭐 쇼핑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케팅을 지속적으로 하는 부분이고, 기업들 계속 투자를 받아가지고 계속 괜찮은 벤처 회사를 자기네 자회사로 편입을 시켜서 거기에 마케팅을 그냥 쏟아붓는 부분들, 특히 스마트폰 기반으로 굉장히 성장 가능한 그러한 스타트업 회사들이 발굴을 해가지고 마케팅을 지원을 해주고 그 다음에 광고를 지원을 해줘가지고 거기서 키우는 부분들이죠. 같이 성장해 나가는 부분들. H종합 투자 자문 지원을 받고 일정 부분의 지분을 주는 부분으로 해서 기업 가치를 해외에서는 인정을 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4차 산업으로 광고 대행업 마케팅을 지원해서 기업들을 자회사로 편입시켜서 그거를 키우겠다라고 어떻게 보면 협업. 보람이 옐로모바일이 어떻게 될지 조금 지켜봐야 될 것으로 봅니다. 위메프는 We Make Price의 약자예요. 우리가 가격을 정한다. 이것도 하나의 social commerce다. Social commerce We Make Price 서비스를 시작하고, 문제는 쿠팡이 들어오면서 이 서로 간에 경쟁이 굉장히 심화돼 네이버 쇼핑까지 들어와가지고 네이버 페이를 바탕으로 해서 네이버 쇼핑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쇼핑몰들이 뭐 11번가 내지는 위메프 그리고 쿠팡, 또 이마트 몰이 이러한 출혈 경쟁 때문에 거기서 점유율을 높여서 살아남는 기업은 차후에 일정 부분 자기네들이 독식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서로 간에 제살 까먹기 경쟁으로 해가지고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좋은데 정작 기업들은 과연 이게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좀 의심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우아한 형제들, 배달의 민족, 기업 가치를 굉장히 크게 인정을 받고 있어요. 저는 뭐 배달시켜가지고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게 틈새 시장에서 굉장하죠. 그러니까 어디가 좋은 수제 햄버거집이 있는데 거기 배달이 안 된다라고 하는데 이걸로 주문을 할 수 있잖아요. 자기가 먹고 싶은 거는 무조건 먹겠다. 요즘 젊은 추세죠. 우리나라 의식 수준이 조금 높아지고 그 다음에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서 나타나는 이러한 산업의 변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토스 하면은 이게 나타나게 된 이유는 은행 시간이 적어지면서 4시 30분 이후에는 결제를 해야 되고 급한 부분들인데 간편하게 결제해서 돈을 전달할 수 있는 부분들, 그거를 비집고 들어온 하나의 전자상거래죠. 자, 결제 시스템들. 그 다음에 무신사라는 게 있어요. 이 패션 commerce라고 하는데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브랜드와 소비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갖춘 아시아 최대의 패션 commerce 기업이다. 무신사는 무지하게 신발 사진이 많은 곳이라는 프리첼 커뮤니티로 시작해가지고 옛날에 이대 같은 경우 뭐 청바지라든지 거기 아주 잘 만드는 수제로 이렇게 만들어 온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알려줘가지고 프리첼 커뮤니티를 통해 이상점이 괜찮다.
그러면 그것을 전자상거래로 쇼핑몰로 팔자. 그 좋은 데를 입점시켜 가지고 오프라인에서 유명한 부분들을 온라인으로 이끌어서 이렇게 만든 부분들을 무신사로 무신사다라는 온라인 패션 commerce 기업이다. 그 다음에 메디힐. 메디힐은 방탄소년단을 아예 써가지고 이 19년 LPGA 메디힐 챔피언십 LPGA 골프까지 후원을 하고요. 그러니까 마스크팩의 최강자라고 하더라고요. 여성분들은 잘 알 거라고 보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GP클럽도 저는 몰라요. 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비상하는 종합 화장품 기업인데 매출이 상당해요. 이게 대박을 치고 있다. 국내보다는 중국 쪽 내지는 아시아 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기업이다. 억만장자로 등극한 김정훈 GP클럽 대표라고 해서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가 매년 발표하는 전세계 억만장자 리스트에 올해는 생소한 한국 이름이 등장했다. 11억 5천만 달러 재산가치를 1조 4,560억 원의 재산가치. 어마어마하죠. 뭐 40 어마어마한 인물이다라고. GP클럽 이거 대단한 기업이다. 기업인데 중국에서 굉장한 성공을 거두고 있다. 에이프로젠 금일 아주 가장 핫한 이슈였죠. 에이프로젠 KIC. 그런데 지금은 바이오시밀러하고 신약 비보존 굉장히 유명하죠. 원래는 이게 제철 석유화학 조선 발전 플랜트 산업이죠. 플랜트 산업, 플랜트 전문회사. 이때는 뭐 그저 그랬는데 프로젠 그룹에 편입된 후 에이프로젠 KIC 같은 경우는 신약 개발, 신약과 바이오시밀러 이 기업 가치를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해가지고요. 1조 2천억 정도의 기업 가치를 보고 있더라고요. 에이프로젠 HNG는 healthcare and gaming 해가지고 얘네들 뭐 희한한 것도 많이 하더라고요. 에이프로젠이 이런 뭐 게임 해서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해서 드래곤 라자, 뭐 초시공 영웅전설, 중국에서 매출이 괜찮나 봐요. 에이프로젠 제약 오늘 상한가를 갔죠. 생명공학 분야의 첫 유니콘 기업이 에이프로젠. 이건 어떤 회사인가 라고 해서 바이오시밀러를 개발 중이다. 이게 다 셀트리온 쪽에서 개발을 했던 거죠. 에이프로젠도 바이오시밀러를 하는 부분들이 있고, 이중 표적, 이것도 생명공학 분야 첫 유니콘 기업이 탄생했다. 중기부 장관 박영선 씨, 내일까지 이슈가 계속 나타날 수 있는 분들이 있다. 마지막으로 야놀자라는 기업인데요. 야놀자. 저는 이게 들어갈지 몰라. 이 뭐 모텔, 호텔, 리조트, 펜션, 게스트하우스 이 부분을 요즘 젊은 세대와 제가 보는 관점이 좀 많이 틀리죠. 요즘 젊은 감각적인 세대들은 야놀자 보면서 그러니까 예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저는 야놀자를 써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모텔, 호텔, 리조트, 펜션, 뭐 게스트하우스 이러한 부분들을 야놀자로 해서 한다. 조금 의외였어요. 야놀자 같은 경우는 의외였는데 이것을 또 인정할 수밖에 없죠.
이러한 부분. 옛날에 EXID의 하니가 선전했던 야놀자, 마음 편히 놀 수 있는 정보를 주는 회사이다. 자, 이렇게 글로벌 유니콘 클럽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현재 추세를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벤처라는 부분들, 스타트업이라는 없었어요. 한 20년 전에는 없었는데 벤처를 요즘에는 스타트업, 벤처, 그러니까 1인으로도 할 수 있는 아주 소형 벤처 대신에 그게 큰다라고 하면 구글이라든지 벤처로 시작한 상장 기업들 같은 경우도 매우 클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업을 보는 관점은 내가 보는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지금 현재 추세가 어떤가 이러한 부분으로 본다라고 하면 많은 부분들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아무쪼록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의 투자 가치를 높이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단초가 되었으면 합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